<laughs> 아우, 까비. 좋다. 현범이 형도 아주 미들.
범인은 나였군.
<laughs> 3초예요? 아, 3셋인가 보다. Nice pick. 아, nice 패스, nice 패스. Good 패, good 패.
진짜 내가 범인이었나? <laughs> 게임이.
<laughs> 아니야, 그렇게 생각하지 마. 그런 거 아니야. <laughs>
형 그게 더 그런 거야.
아니야. 아, 진짜 middle 좋아, 광재. Nice 패스. Good 패, good 패.
Nice!
아, nice 패스, nice 패스. Nice.
아.
아, 진짜 빨라, 진짜 빨라. 저 정도면은 포기해야지.
그냥 따라가서 뛰고.
아, 안 돼. 저 정도는 진짜 힘들어. 반칙밖에 안 돼. 하지만 네 말이 맞을 수도 있어. <laughs> 나는 그럴 수도 있어. 아, 두정형 마무리 진짜. Good shot, good shot.
아, 두정이 형이 확실히 가벼워지셨네. 옛날에는 유로 스텝, 원래 유로 스텝 못했는데 저기 많이 보시죠.
아, 안정적이야, 플레이가. <laughs> 그래?
네. <laughs>
<laughs> 오!
그러고 보니까 유로 스텝을 하시네 이제.
나이스 리!
나이스! 오!
야, 석규 앞에 두고.
잘한다, 잘한다.
<laughs> 느려서 그래, 우리는. <laughs> 기환님 빠르잖아.
나이스!
아, 수비 좋다.
아니야, 이건
여기도 수비 좋고.
아,
와우! Nice, nice.
대단하다.
역시 키 크고 봐야 돼. And one! Nice, nice.
야!
우와.
포물선이 높으니까 진짜 이쁘게 들어가더라고요.
말린 거 봐, 그물.
그러니까.
스냅도
아우.
아, 좋았는데 아깝다.
네.
Good D, good D.
나이스! 오픈! 자! 힘들어, 힘들어.
우와, 시환이 형 나이스. 마무리 좋은데. 역시 mismatch니까 자신있게.
오픈. 좋다.
아, 현범 형도.
저기는 존이에요.
<laughs> 존, 진짜 존이야, 존.
드라이브 존. <laughs>
진짜 존이야.
저기서 공 잡으면 100%예요.
앞에서 좀 방해해야 돼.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Wow! Good shot! 아, 다들 그냥 물이 올랐어.
동호회에서 이 정도 넣으면 진짜 잘 넣는
나이스 패스! 오! 야, 패스 죽였다. 어우.
오늘의 베스트 플레이. 저 설마?
아, 광재를 믿고. 그렇지. <laughs> 아, 믿음직하다. 5, 4, 3, 2, 1. <laughs>